제카툰! 집복. 첫 자취방에서 천장이 무너지고 170화 참고. 크게 되었지만 자취의 꿈을 놓지 않은 마봉.
두 번의 실패는 없다. 신중하게 고른다.
하지만 두 번째 집도 하자가 있었고
야, 천장이 멀쩡하니 바닥이 지랄이네. 아이씨, 뭐가 이리 시끄러워.
학원비를 안 줬다 해.
우리가 한 거 다 부숴버리겠다 해.
응?
세 번째 집마저 하자가 생겼다.
하하하, 소리 나는 길로 재시공해 주셨네. <laughs> 눈길 ASMR.
네 번째 집은 기분이 찝찝했다.
재수끼기 뭐야? 내가 맛이라서? 아이씨, 무슨 마가 꼈나? 왜 가는 곳마다 재수가 없지? 내가 값싼 곳에만 살아서 그럴 거야. 좋은 곳에 살아야 민도가 좋다고 했다.
자본주의가 질린다면 언제든 올라오라오.
저리 가. 월세가 아니라 좀 더 큰 돈 써서 전세를 알아봐야겠어.
월세 안 할 거면 월북은 어때?
아, 꺼지라고.
당해본 전과가 있던 마봉은 우선 정보 수집을 시작했고 이런 건 네가 신경을 써줘야 돼.
에, 아빠.
에? 어른의 조언. 짱튜브가 사회다.
자, 만반의 준비를 갖췄다. 조이팔이라도 나를 속이지 못할 것이다. 이렇게 세 개 골라온 집을 좀 보고 싶습니다. 대출은 하나도 안 끼고 싶습니다. 현금은 뭐 이 정도 날까나?
건방 떨지 마라, 애송이!
아이씨.
그 돈으론 어림도 없다.
아이, 하지만 여기 어플에는
인터넷과 현실은 달라.
아이씨.
차라리 청년 대출을 해서 다른 좋은 지역으로 알아봐라.
아이, 그 대출은 안 하고 싶어서요.
대출하기 싫다는 멍청한 생각! 계산을 해봐! 뭐가 이득이야! 생각을 해, 생각을! 돌아가라! 다음에 올 땐 들어가려는 곳이 어떤 곳인지 더 알아보도록!
갑작스러운 투자 교육만 듣고 소개도 못 받고 쫓겨나 버렸다.
사실상 부동산에서 말동무하고 온 사람. 다 잘 되라고 한 소리다!
내가 심사숙고한 곳이 쓰레기라니. 좀 더 심사숙고해서 찾아봐야겠어.
마봉은 아저씨의 조언을 토대로 철저한 조사를 시작했다. 수질 검사,
아, 여기 물 좋아요?
여기 그런 곳 아니에요.
취향 검사, 집주인 성향,
집주인 MBTI가 뭡니까?
당장 꺼져요.
아, 이거 수줍어하는 거 보니까 아니네.
건물 연식.
아, 12년 산 빈티지 빨간 벽돌.
다시 선정한 집으로 이트.
이트!
응?
이번엔 정말 심사숙고해서 가져왔습니다.
아이 참, 그냥 여기는 하지 말라니까. 여기쯤 오니 화가 나기 시작한다.
아이씨, 왜 자꾸 안 해주는데, 씨. 아이, 왜 안 되는데요?
아이, 난 이쪽은 중개 안 해.
팔아!
당신 같은 사람한텐 안 팔아.
내가 더러워서 그냥 다른 부동산 간다. 부동산이 여기만 있냐?
이쯤 되면 이런 생각이 들지만
내가 어떻게든 이 아저씨한테 중개 받는다.
마봉은 꼬여 있었다.
안녕하세요, 삼트.
아이, 거참 또 여기 매물이네. 아이씨.
아, 그런가요? 다음에 또 오겠습니다.
사트, 이젠 신중히 찾지도 않음.
아, 아저씨, 제가 출근하는 길에 어플을 보는데 이쁜 곳이 있어서요.
가!
네.
오트.
이 몸 등장!
아이, 젊은이! 원래 이런 거 안 알려주는데 자꾸 찾아오니까 얘기해주는 거야. 이쪽은 그냥 다 물 안 좋은 인간들만 있는 곳이야. 양심이 있지 난 젊은이한테 이런 건 못 해준다. 아, 그니까 딴 데 가서 알아봐! 단호한 문전박대에 현타가 왔고
아니, 왜 내가 이런 대우를 받는 거지? 어리다고 무시하는 건가?
어린 마봉은 전셋집 구하는 걸 포기했다.
에휴, 됐다. 내 주제에 무슨 집이냐.
그로부터 3년.
특종입니다, 특종. 아이고, 세상에 썩을 놈의 새끼들. 경축 전세사기 피해 1위 지역.
역시 말 안 해도 다 너일 줄 알았어.
아, 부끄럽다.
그럼 부끄러워해야지 병신아.
또 너야? 빌라왕 사기 검거 건물 2700채 보유.
아이스크림 하나만 사주십시오.
아이고, 저런 쌍놈의 사기꾼 새끼들.
어머머 세상에, 이 지역 전체가 한 사람 명의 건물이래요. 글쎄.
어우, 그냥 지뢰밭이었네요.
이 정도면 하겐다즈 사달라고 하죠.
땡땡땡구?
인터넷과 현실은 달라! 이쪽은 그냥 다 물 안 좋은 인간들만 있는 곳이야. 생각을 해, 생각을! 아, 그니까 딴 데 가서 알아봐!
여기 그때 거기잖아. 그 아저씨 아니었으면 나도 저기서 한자리 하고 있었겠구나.
그를 감싸는 아저씨의 가오.
그리운 스킨향, 나프탈렌 향기.
내가 집복은 없는데 아저씨 복은 있나 봐.